삼성물산에서는 타 브랜드와는 차별화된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중 하나가 단지 조경인데 고객들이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지 파악하고 최고 수준의 조경을 완성하는 것, 그게 바로 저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. 래미안 단지 조경의 강점을 두 가지 꼽는다면 다년간 축적된 상품 경쟁력과 디테일한 시공 노하우를 꼽을 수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십 년 동안 래미안 조경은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고 런칭하였고, 다른 브랜드보다 항상 한 발 앞서 새로운 외부 공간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래미안 가든 스타일을 통해 주택 조경 트렌드에 대한 변화를 일으켰고, 기후변화에 대한 선제적 대응으로 옥외 환경 시뮬레이션, 풀 미스트 등의 기술을 조경 상품에 녹여냈습니다. 수십 년의 경력을 가진 조경 전문 시공 기술자들이 나무 하나, 풀 한 포기까지 세심한 배려와 정성을 다하여 또 하나의 완벽한 외부 생활 공간으로 완성하고 있습니다. 래미안 단지 조경들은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세계 조경가 협회상을 국내 건설사 중에서는 최초 또 최다 수상하면서 세계적으로도 그 상품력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고객의 일상에 따뜻한 자연의 모습을 담아내겠습니다. 래미안의 조경이 당신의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r life companion, 래미안.